오늘부터 사사기에 등장하는 마지막 사사 삼손에 대해 다루게 됩니다. 삼손 이후에도 인물 중심이 아닌 몇 가지 에피소드를 다뤄야 사사기를 마치겠지만 어쨌든 이제 우리는 삼손을 끝으로 모든 사사를 보게 됩니다. 오늘은 삼손의 첫 번째 챕터입니다. 첫 시간으로 오늘 우리는 삼손하면 빼놓을 수 없는 키워드 나실인에 대해서 알아보려 합니다. 사사기 십삼 장은 다시금 사사기의 전형적인 패턴으로 시작합니다. 일 절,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사십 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시니라. 이렇게 시작하게 되죠. 오늘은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를 볼 것인데 그 이야기를 요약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이스라엘은 또 우상숭배를 하고 하나님의 뜻과 멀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번에는 블레셋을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을 벌하십니다. 그때 단 지파 사람 마노아가 있었고 그의 아내는 오랫동안 임신이 안 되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의 아내에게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 그에게 이제 임신할 것이라고 알려주죠. 하나님의 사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 그러니까 곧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그 임신하게 되는 조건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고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에게 삭도를 대지 말라, 즉 머리를 자르지 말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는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블레셋 사람들에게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할 것이다, 이렇게 선포하죠. 마노아의 아내는 마노아에게 가서 내가 두려워서 그가 어디서 왔는지 이름은 무엇인지 여쭙지는 못했지만 이런 얘기를 그가 해주었어요 하면서 들은 이야기를 전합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마노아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주님, 한 번만 더 그 사자를 보내주셔서 우리가 낳을 그 아이를 어떻게 키워야 하는지 말씀해 주세요. 이렇게 간구하죠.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다시 사자를 보내주십니다. 마노아가 묻죠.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러자 여호와의 사자는 내가 너의 아내에게 말한 것들을 지키면 된다. 포도나무 소산을 먹지 말고 포도주와 독주 마시지 말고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마라. 그리고 내가 그에게 명한 것을 다 지켜라. 이런 대화로 오늘 본문은 갈무리됩니다. 더 압축하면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아들을 줄 건데 그 아들은 나실인이고 나실인이 지켜야 할 모든 것을 지키게 해라. 나실인이라는 말은요, 성별된 사람, 즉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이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나실인이 지켜야 할 의무에 대해서는요, 민수기 육 장에서 자세히 다루고 있는데요. 육 장 이 절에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서원, 곧 나실인의 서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 이라고 하면서 그 의무 조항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첫 번째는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고 포도즙도 안 되고 생포도나 건포도조차도 먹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몸을 구별하는 동안에는 포도나무 소산은 열매는 물론 씨나 껍질 그 무엇도 먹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둘째는 나실인으로 구별되는 날 동안에는 삭도, 즉 머리 미는 칼을 대지 말라는 것입니다. 머리칼을 자르지 말라는 것이죠. 셋째는 시체를 가까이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은 부모 형제가 죽었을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나실인의 개념이 처음부터 선택되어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서원하여서 특정한 기간을 정해놓고 그 기간 동안 나실인으로서 정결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나실인 기간을 갖는다, 이런 것이죠. 평범한 사람이라도 보다 더 엄격하게 정결 예법을 지키면서 조금 더 특별한 시간을 주님께 드린다는 그런 개념이었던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특별 새벽 기도회나 뭐 어떤 기도 제목을 위해서 며칠간 작정하고 금식하는 것 같이 말이죠. 그러니까 본인이 원하면 언제든 나실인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삼손의 경우는 조금 달라요. 태어나자마자 하나님의 명령으로 나실인이 됩니다. 그는 평생을 나실인으로 바쳐지는 삶입니다. 평생을 나실인으로 살았던 사람은 신구약을 통틀어서 단 세 명입니다. 삼손과 사무엘, 그리고 신약의 세례 요한이죠. 하지만 이들이 특별했던 것이지 나실인의 개념이 날 때부터 특별함을 지녀야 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 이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 말은 우리도 나실인이 되어서 살 수 있다는 말이죠. 오늘날 우리는 구별됨, 즉 거룩을 잃어갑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세상 사람과 전혀 다르지 않게 살죠. 하나님은 가나안에 동화되는 이스라엘을 바라보시면서 아파하셨고요. 삼손이라는 새로운 사사를 세우시며 그를 평생 동안 나실인으로 살 것을 명하십니다. 이것은 당대 이스라엘에게 거룩의 회복, 즉 구별될 것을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도 이 시대에 거룩하게 구별되는 나실인이 되려면 포도 먹지 말고 이발하지 말고 시체 가까이 하지 말고 뭐 그러면 되는 걸까요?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시 왜 하나님께서 나실인에게 그런 것들을 요구하시는지를 생각해보면 해결됩니다. 포도를 먹지 말라고 하는 것, 이것은 나태를 막는 것입니다. 술을 먹게 되면 느슨해집니다. 그리고 분별력을 잃게 되죠. 그래서 당시 가나안 사람들의 우상숭배 문화는요, 술이 꼭 함께합니다. 포도주와 독주를 입에 대지 않는 것은요, 분별을 가지고 그들과 동화되지 않게 구별되는 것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포도즙과 포도주는 한 끗 차이죠. 포도주를 만드는 과정에서 온도를 잘못 맞추면요, 시큼한 포도즙이 되어버려요. 이 모호한 경계의 실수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포도즙도 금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술이 될 수 있는 생포도나 건포도마저도 멀리하라고 합니다. 이것은 분별을 잃는 기회에 여지조차 만들지 말라는 뜻으로 해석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머리를 깎지 않는 것, 어, 이것은 겉보기에도 드러나는 그런 상징을 말하는 겁니다. 중세 유대교에서는 자기 자신에게 관심 두지 않고 오로지 하나님만을 생각한다는 의미로 이해했는데요. 그것도 그렇지만 일단 머리를 깎지 않는 것은 외형적으로도 그냥 겉보기에도 다른 이들과 구별되게 합니다. 몸의 겉으로도 보이는 그 구별을 지니는 것이죠.
시체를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은요, 정결을 의미합니다. 부정한 것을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이죠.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 것은 부모 형제의 죽음 앞에서도 함께할 수 없다는 것, 이게 조금 어렵죠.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사람이 그 정결의 그 기준을 정하게 되면 그 잣대는 한없이 좌우로 움직입니다. 합리화의 길로 빠지기 쉽죠. 어떤 판단을 해야 할 때 옳지 않은 것이라고 생각해도 아 그래도 가족 일인데, 아 그래도 피부친데 라는 말로 우리는 팔이 안으로 굽기도 하고 뭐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기준이 하나님이 되셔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불효와 효의 어떤 이런 인간적인 개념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법칙이 중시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정결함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심지어 그것이 부모 형제가 관련된 것일지라도 정결을 해야 하는 행동을 하지 않아야 된다. 이것을 정하시는 것으로, 그 기준을 정하시는 것으로 우리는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스라엘의 그 나실인 그 의무조항을 문자 그대로 현대의 삶에서 적용하기는 힘듭니다. 하지만 나실인의 그 거룩, 구별됨, 이 포인트를 지키면서 우리 삶에 적용할 때 우리도 나실인으로 살 수 있습니다. 우리는 나실인이 포도를 가까이 하지 않는 것처럼 분별을 잃지 않기 위해서 스스로 경건을 지켜야 하고요. 나실인이 머리를 자르지 않는 것처럼 언제 어디서 누가 봐도 그리스도인인 것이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 몸과 마음가짐에 거룩을 지녀야 합니다. 또 나실인이 시체를 가까이 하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정결의 기준, 그 기준을 내가 아닌 하나님의 것으로 세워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나실인 삼손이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따라가면서 그의 삶을 조명하고 그 그림자에 우리의 삶을 견줘볼 것입니다. 과연 그는, 그리고 우리는 거룩하게 구별되어 살아가고 있었을까요? 성도 여러분, 세상은 자꾸 우리를 흡수하려 합니다. 크리스찬으로서의 우리 정체성을 위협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더욱더 적극적으로 구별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가치관을 지키면서 나실인과 같이 스스로 그 구별을 선택하며 하나님께 삶을 드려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라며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를 시작하는 지금부터 그 다짐을 행동으로 바꿔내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